살찌는 체질은 대물림 된다고 해요. 안타깝게도 이 말은 사실입니다. 비만인 분들의 자녀들은 비만으로, 날씬한 분들의 자녀들은 모태마름으로 이렇게 살 확률이 높죠. 유전적으로 그렇게 태어났으니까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는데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습관이에요. 살찌는 체질이 되는 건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일 뿐만이 아니라 살찌는 습관도 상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는 바꿔 말하면 습관을 바꾸면 체질을 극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너로서 식이 문제를 겪은 여러 회원들뿐만 아니라 본인도 그런 경험을 겪은 스포츠 영양 코치 명학님을 모시고 단기간에 살이 빠지더라도 요요를 겪게 되시는 그런 악순환에 빠지는 분들이 가진 습관 세 가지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되게 저명한 자격증인 트레이닝 자격증과 그다음에 교정학, 스포츠 영양코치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트레이닝 하면서 많은 회원님들이 장기간 행복하게 체중을 유지하는 사람들보다 요요를 겪고 또 다이어트를 시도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그 중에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또 이런 사람들 대부분 이야기를 해보면 남모르게 식단을 엄청 중요시하지만 식증과 장애가 있는 경우도 정말 많이 봤죠.
근데 명학님 본인도 그런 경험을 심각하게 한 적이 있잖아요. 엄청 굶다가 피자 두 판 한 번에 먹고 그랬는데 그 경험을 좀 얘기해 주세요.
사실 저는 체중을 키우려고 운동을 시작을 했고요. 제가 이런 상황에 처할지는 전혀 몰랐어요. 사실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었고 살을 찌우기 위해서 정말 많이 먹었어요. 트레이너로서 전향을 하려고 하니까 보여지는 게 또 중요했어요. 그래서 바디 프로필을 준비를 했는데 거의 일주일 만에 팔 킬로그램를 빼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단기간에 살을 뺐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처음으로 극한의 다이어트를 시도했었어요.
그때 명학님이 도저히 다이어트 너무 힘들다고 해본 적 없어가지고 명학님이 처음으로 egg fasting을 해봤잖아요.
말씀해주신 뭐 egg fasting도 했고 뭐 키토제닉도 해보고 단수 막 이런 것까지 다 했었죠. 그때 egg fasting 했을 때 하루에 계란을 열다섯 개 정도 먹었나? 삼, 사 일 만에 삼, 사 킬로그램 이상 오 킬로그램 정도를 뺐었죠. 기존에 제가 몸무게가 칠십사 킬로그램에 뭐 체지방률이 한 십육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 됐었는데 바디 프로필을 위해서 십육 킬로그램에 체지방 팔 퍼센트 언더까지 만들었었죠. 바디 프로필 찍을 때까지 괜찮았었어요. 이 정도야 뭐 한번 할 수 있었, 있겠지, 뭐 아, 참을만해 하면서 참았던 것 같아요. 바디 프로필이 끝난 다음에 이렇게 음식에 제가 집착을 한지 몰랐어요. 제가 눈이 돌아서 음식을 먹더라고요. 떡볶이, 피자, 파전. 바디 프로필 찍자마자 먹으러 달려가면서 그 순간에 또 단백질 챙긴 단백질 쿠키 막 리미티드가 풀리니까 제가 저를 제어할 수 없는 거예요. 배부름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속이 너무 이제 또 안 좋으니까 어, 산책을 하면서 했었어요. 그때 현타가 정말 세게 와서 인생이 이렇게 반복된다고 하면 삶의 의욕도 정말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일주일도 안 돼서 제가 바디 프로필 찍기 전에 몸무게로 원복을 했어요. 칠십사 킬로그램까지 갔고 그거를 뚫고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달성을 했어요. 제 인생 최대 무게를 찍었던 거죠. 제가 칠십사 킬로그램 때 운동을 할 때 근육을 증량하려고 좀 먹었었어요. 근데 그 칠십오 킬로그램가 안 되더라고요. 칠십오가 왜 안 되지? 많이 먹는데? 근데 바디 프로필 끝나니까 아, 내가 원하는 몸무게 된 거야. 근데 그게 막 이쁜 몸이 된 게 아니라 조금은 보기 싫은 몸이 되었다고 그 당시에 생각을 합니다.
명왕님처럼 이렇게 살이 잘 찌지 않는 그런 모태마름 체질도 결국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제한이나 음식에 대한 갈망 때문에 음식과의 관계도 망가지고 오히려 더 살찌는 체질로 변하는 것 같아요. 명왕님이 트레이닝한 회원 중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한 분이 많다고 들었는데.
엄청 많았었어요. 단기간 다이어트를 통해서 살을 뺐었고 원하는 몸무게도 달성을 하셨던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당연히 그분들 모두 요요를 겪으셨다는 점이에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결국에는 요요가 오면 주변에서 누구누구야 너 되게 괜찮은데 너 요즘 살찐 것 같아, 이런 말이 되게 그 사람한테 크게 다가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들을 들으면서 자존감도 좀 낮아진 상태였고, 결국에는 또 헬스장에 와서 트레이닝을 받으려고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제가 만났던 회원들을 정리하자면, 반복된 다이어트를 통해서 본인도 모르게 식사 습관이 변화하고 변화된 식사 습관이 자리 잡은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첫 번째로 음식을 사실 알고 보면 적게 먹는데 칼로리랑 영양성분을 재는 습관이 많았어요. 강박적으로 재는 거예요. 내가 밥 한 공기의 양이 너무 많아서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밥 한 공기인데 절식을 하면서 본인이 살이 빠지냐? 절대 아닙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로 대사가 망가졌으니까. 칼로리와 영양성분표를 재는데 살이 안 빠져. 그래서 결국에는 본인 식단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 굴레 안에서 도는 거죠. 실제로 제가 트레이닝 했던 이제 삼십 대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돈 천만 원을 쓰셨더라고요. 한 피티샵에서는 뭐 백 회까지 끊어놓고 이제 장기간 유지를 하려고.
중간 포만감 체크.
그래서 결국에는 백 회 동안은 유지가 됐지만 또 백 회가 끝나니까 귀신같이 요요가 찾아온 거야. 결국에는 이 모든 시스템이 장기간 유지될 수 없는 시스템인 거야.
백 회 했을 때는 살이 빠졌었는데.
그렇지. 근데 중요한 거는 예를 들어서 뭐 사십사 킬로그램를 만들었어. 요요가 온 다음에 두 번째 다이어트를 했을 때는 그 사십사 킬로그램를 만들 수 없는 거야. 더 힘든 거지. 그러니까 만들 수는 있어도 더 힘든 거지. 그러니까 대부분 다이어트가 장기간의 절식을 함으로써 단식, 뭐 무탄, 일반인들한테 시키는 거지. 일반인들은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지. 운동선수가 아니고 뭐 바디빌딩 대회를 나갈 사람이 아닌데, 이걸 통해서 내가 가치를 창출하는 직업이 아님에도 한순간에 대사가 망가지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두 번째로는 식과 감정적 섭식 습관이 가짜 배고픔을 느끼는 경우였어요. 현상도 첫 번째와 동일하게 너무 적게 먹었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현상인데요. 또 여기에 직장 스트레스, 불면, 과로, 또 음주 이런 것까지 곁들여진다면 더 큰 폭식과 과식을 낳게 되는 거죠. 이러한 증상을 가지는 사람들 중에서 간헐적 단식이나 또 식사를 내가 배고프지 않아서 거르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이런 사람들이 결국에는 폭식을 대부분 겪고요. 또 다른 회원 중에 대 여성이었는데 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에 어, 체중이 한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의 정상 몸무게인 거예요. 수업을 받을 때마다 본인이 너무 뚱뚱하대요.
거울을 볼 때 봤는데 체형이 안 예쁘고 팔 운동하면 팔뚝살이 요즘 너무 많이 쪄서 고민. 팔뚝살을 빼는 운동으로 위주로 가주라. 그러니까 결국엔 본인 몸을 지나치게 뚱뚱하게 인식을 하는 경우가 많아. 특히 이런 경우에 회원님들은 낮에는 지나치게 식단에 집착을 해요. 트레이너님, 저 오늘 아침에 이렇게 이렇게 먹었는데 어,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 대부분 이런 사람들은 밤에는 폭식과 과식을 하는 경향이 정말 강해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렇게 폭식과 과식만 하는 게 아니라 자존감을 스스로 낮추는 경우가 많아서 본인이 정상 체중임에도 되게 자신이 없는 거예요. 어, 뚱뚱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뚱뚱하다 생각. 저도 항상 오십 킬로그램 후반에서 육십 초반이었는데 항상 그랬는데 뚱뚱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건강검진에서 과체중이나 비만이 나온 적은 없는 거죠. 옆에서 보면 저도 엄청 그런 게 심했잖아요. 똑같았잖아요.
맞아요. 사실 모냥님도 제가 왜 저렇게까지 하나 했어요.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저는 진짜 말도 못 걸었어요. 너무 예민해지고 되게 많이 싸우기도 하고, 모냥님이 그렇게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저는 겁이 나더라고요. 진지하게 그래서 더 공부를 해보고 싶었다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모냥님이랑 운동도 가르치고 식단도 내가 좀 올바르게 안내를 해줘야겠다 생각을 해서 자격증을 따게 됐었죠. 세 번째로는 음식을 정말 빨리 섭취한다는 점인데요. 습관적으로 본인이 십 분 이내에 식사를 끝내는 경우가 많았어요. 계속 음식을 더 찾게 되는 거죠. 우리가 포만감도 배부름도 잘 못 느끼는 상태에서 빨리 섭취를 하니까, 그래서 틈틈이 간식이나 내가 입이 심심하니까 뭘 먹게 되고, 이런 습관적 섭식이 내 몸에 배게 되고, 그래서 나는 왜 음식을 못 참지? 이런 악순환이 또 생기는 거죠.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를 했을 때 늘 실패했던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음식을 제한하는 데만 집중을 했더라고요. 이제 제가 트레이너 길로 가기 위해서 이런 폭식증을 제가 스스로 겪다 보니 이 다이어트 시장의 악순환을 정말 절실하게 공감하게 된 거지.
다이어트 시장 자체가 돈을 벌어야 되니 단기간 체중 감량에 집중하고 헬스장 다녀서 피티 끊고 뭐 막 건강 안 좋아지면 또 병원 가서 약 먹고 치료받고 하면서 돈을 쓰게 만드는, 결국에는 대사랑 정신적으로 망가지게 되는 상태로 만드는 것 같아요. 반평생 해와서 대사가 망가지고 정신적으로도 이미 다이어트적 사고에 빠진 사람들은 어떻게 이걸 좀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극복하기 위한 이 여정의 첫 단계가 바로 회귀입니다. 저희가 어렸을 때처럼 제한 없이 올바른 식습관을 가지는 거죠. 사실 이러한 경우에 조금만 먹어도 살이 확 찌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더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악순환에 빠지거든요. 그렇다고 우리가 영원히 먹는 걸 배척할 수 없어요. 가장 먼저 중요한 게 우리가 대사를 다시 회복을 해야 됩니다. 다행인 거는 충분히 우리가 뇌 상태나 호르몬도 그리고 대사도 회복할 수 있다는 거죠. 대사가 먼저 회복이 되면 거부감 없이 음식을 즐길 수 있고, 특히 몸무게가 나일론처럼 막 늘어났다 줄었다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정의 첫 단계가 시간을 온전히 가지고 내가 이 식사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식욕이라는 거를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음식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공간과 환경을 조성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 오늘은 천 칼로리만 먹어야지, 이거 이하로 가야 내가 살이 빠질 수 있어. 아무리 의지를 다 잡아도 뭐 빵이나 과자 이런 게 너무 손쉽게 우리가 맞닥뜨릴 수 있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우리가 먹방이나 음식에 대한 거를 정말 쉽게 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생각을 많이 바꿨어요. 덜 먹는 방법보다 덜 먹을 수밖에 없는 환경을 조성을 하는 거죠. 이게 훨씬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집에 유혹되는 음식들이 있으면 피할 수 있게 기존에는 쌓아뒀다면 이런 것들을 좀 치우는 게 중요하고요. 세 끼를 먹는 거를 저는 권장합니다. 끼니를 억지로 참는다는 느낌이 들면 먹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배가 고프지 않아도 적정량을 먹는 식사는 야식과 폭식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뭘 먹을까 보다 어떠한 환경에서 식사를 할까가 더 중요해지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바꾼 게 있는데요. 이제는 천천히 먹으려고 의식적으로 식사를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저도 십 분도 안 되는 시간에 식사를 다 끝내는 경우가 정말 많았고, 지금은 한 숟갈 먹고 수저를 잠깐 내려놓는다든지 물 한 모금 마시고 숨을 좀 돌린다든지 음식 맛을 최대한 느끼려고 해요.
제가 꼭꼭 개발하고 처음 사용하면서 바디 프로필 찍으려고 굶고 극단적으로 다이어트 한 몸무게 한 달 만에 그냥 찍었잖아요.
저도 정말 신기했습니다. 진짜 오 킬로그램 빠져서 저도 정말 놀랐어요. 천천히 먹는다는 거가 무슨 효과가 있을까? 저도 모르게 살이 빠지는 경험을 겪게 되었습니다. 천천히 먹으면서 내가 배부른지를 훨씬 더 잘 느낄 수 있었고 과식할 일이 거의 없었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했던 게 있어요. 감정이랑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루냐의 문제인데, 예전에는 기분 좀 꿀꿀할 때는 먹는 거나 음주 이런 걸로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맨날 치킨 먹었잖아요.
그쵸. 치킨이랑 맥주는 또 국룰이네. 근데 요즘은 먹기 전에 한번 저한테 물어봐요. 내가 진짜 지금 배가 고픈가? 아니면 기분 때문인가? 이거를 인지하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무의식적인 폭식이 많이 없어졌어요.
식사 종료, 포만감, 치유 이렇게 감정 일기를 쓰신다는
아, 맞아요. 본인의 감정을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의 감정, 그럭저럭. 이런 다이어트와 요요의 악순환에서 벗어나서 어떻게 살찌지 않는, 그러니까 가장 날씬한 적정 체중으로 나의 습관을 바꿀 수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